안녕하세요. 김승욱입니다. 이번이 첫 시간이죠. 이번 시간에는 R 프로그래밍 Basic 해서 R 기초에 대해서 알아나갈 겁니다. 특히 첫 번째 알아볼 내용은 R과 R Studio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R이란 것에 관심을 가지고 이 강의를 선택을 하셨는데요. 그래서 R이 뭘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통계학자들이 디자인하고 그랬다. 그래서 이 R이라는 언어가 통계랑 상당히 연관성이 깊다라는 것만 알아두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오픈소스 프로젝트 해서 무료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R은 사용하는데 돈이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용량도 가볍고요. 그리고 이 R을 어디다가 사용할 수 있느냐 해서 보면은 데이터베이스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파일 확장자가 있습니다. 뭐 엑셀도 있고요, 뭐 HTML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음악 영상 파일 이런 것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R은 일반 데이터 텍스트나 뭐 엑셀 파일 뿐만 아니라 이런 다양한 형식의 파일을 다 읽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SPSS나 SAS나 이런 다른 통계 프로그램도 마찬가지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이런 웨어러블 기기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SNS, 트위터 데이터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네이버 이렇게 돼 있죠? 스크린샷, 웹페이지 데이터를 가져와서 이렇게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각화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아직 R을 설치하지 않으셨다면은 여기 cran.rproject.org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절차에 따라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 스크린샷은 좀 예전에 찍어 놓은 거라서 버전이 여러분이 본 것과 낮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버전이 다르다고 크게 당황하지 마시고 최신 버전 그대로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버전을 얘기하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좀 있는데요. 버전업이 되면은 무조건 다시 설치를 해야 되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굳이 버전업이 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설치를 다시 해야 된다, 뭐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6개월에서 1년? 어쩌다가 한번 할 때 있고요. 보통 이제 거의 이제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만에 다시 한번 설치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시 설치를 하지 않고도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거는 R을 좀 고급지게 사용할 수 있게 되면은 한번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R 설치를 하는 것도 있지만 RStudio라는 것도 있어요. 이 RStudio는 뭐냐면은 우리가 R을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R을 설치한 다음에는 거의 무조건 RStudio를 설치를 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저는 R을 쓰지 않고 RStudio만 씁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 R을 쓰지 않고 RStudio를 쓰느냐? 이게 R은 메인 엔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RStudio는 그것을 이제 옷을 입혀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그거를 좀 R을 감싸고 있는, R을 좀 더 사용하기 쉽게 해주는 그런 도구 중에 하나인 거죠. 요즘에는 RStudio 뿐만 아니라 Visual Studio에서도 이제 R을 좀 사용하기 편리하게 지원을 해주고요. 이거 말고도 Jupyter라는 도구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RStudio를 가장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어나갈 강의도 RStudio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R의 장점과 단점을 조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R의 장점은 상대적으로 진입장벽이 낮다 라고는 하는데 또 이 강의를 접하신 분들 중에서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로 개발을 좀 해본 경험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분들은 좀 어려워하세요. 왜냐면은 R은 1부터 시작하는 언어고 뭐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는 0부터 인덱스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막 되게 R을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예, 그런데 지금 강의를 들으시는 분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거의 접해본 적이 없고 컴퓨터공학이나 관련 학과를 전공하지 않았다면은 오히려 다른 언어보다는 진입 장벽이 낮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시각화, 시스템화를 위한 각종 편의 도구 제공하고요. 특히 ggplot이라는 시각화 패키지라는 것이 있어요. 이제 상당히 그래프를 그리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무료로 사용한 거는 이제 앞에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패키지라는 것이 있어요. 뭐 1만 개 돌파했다고 돼 있는데 이게 패키지라는 것이 코드 뭉치라고 보면 돼요. 예, 특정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상당히 복잡한 알고리즘이나 최신의 알고리즘 이런 것들을 구현하고 싶다. 이런데 항상 제가 이제 코드를 막 일일이 막 100줄, 200줄, 뭐 1000줄 이렇게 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짜놓으면 그걸 편리하게 쓸 수 있게 해주는 것들, 이제 그런 기능 중에 하나가 패키지라는 게 있거든요. 나중에 배웁니다. 네, 그것의 개수가 2017년 1월 기준으로 10,000개가 넘었습니다.
보통 패키지는 안에 함수가 한 뭐 적게는 한두 개에서 많게는 50개 막 이렇게 있거든요. 대략적으로 10개만 잡아도 10만 개의 함수가 지원이 된다는 거겠죠? 추가로. 물론 기본 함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단점 얘기해 보겠습니다. in-memory 기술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램 용량이 8기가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분석을 하고 싶어 하는 데이터를 불러 들어오고 싶어 하는 데이터의 크기가 10기가예요. 그러면은 단순히 그 데이터를 가져오게 되면은 그냥 R이 뻗어버려요. 동작을 멈춥니다. 아니면은 에러를 띄우면서 안 돼! 이럽니다. 그러면은 큰 데이터를 불러들일 수 없는 것인가? 는 아닙니다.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어요. 예, 그거는 다음에 먼 훗날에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크롤링 등 웹 작업이 조금 불편합니다. 크롤링은 인터넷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오는 일련의 이제 작업 중 하나예요. 그래서 뭐 네이버에서 실시간 검색어를 가져오거나 아니면 구글의 검색 결과를 가져오거나 게시판의 정보를 가져오는 데 있어서 조금 불편합니다. 파이썬이라는 언어가 그런 기능을 좀 더 잘 지원을 하거든요. 근데 뭐 일반인 사용자 수준에서는 R이나 파이썬이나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용 프로그램 대비 GUI 관련 미흡 이렇게 돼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R을 개발하고 발전시키는 분들이 이렇게 영리 목적으로 이렇게 돈을 받아가면서 하는 그런 일들이 아니다 보니까 일단은 기능이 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심미적으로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일단 R 베이스는요. RStudio는 돈을 버는 이제 사람들이기 때문에 기능이 좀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RStudio란 좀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IDE라고 되어 있네요. 좀 더 이제 프로그래밍을, 코딩을 편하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자바나 이제 다른 언어 같은 경우는 뭐 이클립스, 그 다음에 또 다른 또 다양한 언어를 또 지원하는 비주얼 스튜디오 등 여러 가지 IDE가 있는데요. RStudio도 그 중에 하나고요. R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R이 이제 코어, 핵심, 엔진, 몸뚱이 이런 말 썼죠. 그래서 R이 있어야 RStudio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얘도 다행히도 일단은 무료고요. 좀 더 이제 고급 기능을 사용하려면은 당연히 돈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히스토리나 뭐 변수나 뭐 각종 추가 기능들이 있어서 좀 더 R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이라는 거죠. 그리고 뭐 RStudio에서는 좀 더 사용자 저변 확대랑 이제 기능 강화를 위해서 다양한 패키지를 만들어서 배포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RStudio를 여러분이 이제 만약에 이 영상을 멈추고 깔았거나 아니면은 이전에 미리 설치를 해 놓으셨다면은 RStudio를 딱 켜면은 이런 이제 화면을 보게 됩니다. 사실 얘는 이 스크립트 화면은 안 보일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 그 화면에서 요거 버튼 눌러가지고 New Script 해서 새로운 스크립트를 생성을 하면은 요렇게 창이 4분할 됩니다. 그래서 요거 설명만 간단히 하고 이 슬라이드를 마치도록 할게요. 자, 스크립트 창은 여러분이 코드를 입력하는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아래쪽에도 입력할 수 있는데 코드는 무조건 어지간해서는 여기서 입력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코드도 되고 주석도 입력을 할 수 있고요. 주석은 좀 이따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콘솔 창은 여러분이 실행한 코드 결과를 주로 확인하는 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표를 이제 만든다거나 아니면 계산 결과를 출력하거나 하면 여기다가 되는 거죠. 그리고 environment, 여기는 환경, 여러분이 불러들인 데이터나 객체나 숫자나 행렬이나 함수나 이런 것들이 목록으로 표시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그래프, 파일, 패키지, 도움말 등등 나머지 거의 대부분의 것들이 기타 창에 표시가 됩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R과 RStudio의 대략적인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